오늘날의 시대를 한쪽에서는 이제 분노의 시대라 하지만 오늘날 시대 한쪽에서는 또 절망의 시대라고 하죠. 특새 마지막 시간에 다루고자 하는 감정은 바로 절망입니다. 사실 경제적으로 풍요한 삶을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불행하다는 사람들이 참 많은 시대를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물질적인 풍요가 가득하지만 마음의 빈곤이 가득하여서 경쟁이 치열해서 그런지 몰라도 상실감을 참 많이 느끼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절망의 질병들이라 부르는 징후들이 있어요. 중독이랄지 알코올, 게임, 도박, 수많은 충동 조절 장애, 이 수많은 질병들이 오늘날 참 많죠. 독버섯처럼 퍼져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절망에 인한 죽음을 또 맛보는 것을 우리가 또 기사를 통해 많이 보잖아요. 이제는 너무 익숙해져 버린 OECD 국가 중에 자살률 1위는 우리나라. 요즘은 또 고독사 때문에 이야기가 많은 이런 이야기들을 보면 참 우리 시대는 절망의 시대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사람들은 절망의 늪에 빠져서 절망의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는 이유가 뭘까라고 할 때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글들을 보니까 절망에도 패턴이 있대요. 절망의 패턴은 첫 번째, 왜곡된 해석, 낙심, 환멸, 그다음 절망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을 마주하면 이 절망이 잘 빠지는 사람들은 왜곡된 해석, 왜곡된 시각을 늘 가진대요. 그래서 딱 상황을 만나면 결과부터 판단한대요. 그래서 이거 내 인생에 실패할 거야. 이거 나한테 나쁜 결과가 있을 게 될 거야. 이거 내 탓이야. 바로 그 결과. 아직 과정이 일어나지도 않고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처음부터 그 왜곡된 시각 해석 때문에 그렇게 판단을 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따라오는 감정이 낙심이래요. 확 마음이 떨어진대요. 그래서 기도도 안 되고 대화도 안 되고 어떤 시도도 하지 않고 그냥 손을 확 놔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찾아오는 게 환멸이래요. 자기 환멸. 마음이 확 떨어지니까 아, 내가 이런 사람이었구나. 난 아무것도 못해. 산다는 게 뭐야? 다 헛수고야. 그리고 나서 찾아오는 게 절망이래요. 그럼 절망이 찾아오면 무기력이 확 찾아온답니다. 그리고 갇힌 느낌이 들고 몸이 움직이지 못한대요. 그냥 왜곡된 해석 하나가 이 절망의 패턴까지 이르는 거죠. 원래 많은 사람들이 그런 왜곡된 해석을 가지고 스스로 판단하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되고 낙심과 환멸과 절망에 빠진 사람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구나 절망의 시간은 다 찾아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참 고민해야 할 것은, 누구나 절망을 만난다면, 절망을 피할 수 없다면 우리가 이 절망의 시간에 무엇을 붙잡아야 할까? 이걸 스스로 결론을 내려야 하는 거죠. 이 시대가 절망의 시대라고 한다면 우리는 절망을 피할 수가 없어요. 다 낙심도 만나고 환멸도 만나고 절망도 만나고 우리는 왜곡된 시각을 가지고 해석을 가지고 우리 자신을 판단하는 그런 인생이라면 우리는 이 절망의 시대에 과연 무엇을 붙잡아야 할까? 오늘 시편 55편은 오늘날 시대에 굉장히 중요하게 주는 메시지 중에 하나입니다. 이 절망의 패턴을 깨트리는 첫 번째 다윗이 가르쳐주는 방식은, 첫 번째는 바로 헛된 자신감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절망을 잘 겪는 사람들은 아이러니하게도 자기가 잘할 수 있다는 사람이래요. 참 아이러니합니다. 절망에 잘 빠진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면 자기가 잘할 수 있다는 사람이에요. 근데 잘할 수 있다는 사람이 잘하면 좋은데 반드시 꺾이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이 꺾일 때 확 꺾여서 낙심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모르다가 난 할 수 있어 라고 이렇게 살아가던 사람이 한번 절망의 늪에 빠지면 헤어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늘 난 부족해, 난 연약해, 난 할 수 없다는 사람은 누가 봐도 절망처럼 살지만 그 절망의 밑은 끝까지 환멸과 낙심과 절망의 그 늪까지 빠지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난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꺾여서 절망에 빠지고 절망에 빠져서 환멸과 절망 깊은 늪에 빠져 헤매는 거죠. 그래서 이 절망을 깨뜨리는 방법 중에 첫 번째 다윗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게 뭐냐? 겸손이라는 거예요. 난 할 수 없어요. 주님이 해주셔야 합니다. 라는 겸손의 자세에 있어야 이 절망에서 해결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어느 성도님한테 들은 얘기인데, 성도님께서 자기 화장실에 그 매트가 너무 낡은 거예요. 근데 매트가 카펫 형태로 화장실을 덮어놓는 그런 매트였나 봐요. 그러니까 밑에 바닥이 잘 안 보이는, 저는 잘 모르는데 막 이렇게 조립식처럼 막 탁탁탁탁 붙이는 그런 발매트가 있나 봐요. 이게 너무 낡으니까 하루는 집에 가서 보고, 아, 이 매트를 수리해야겠다, 고쳐야겠다 생각하다가 갑자기 호기로운 마음이 생겼대. 아, 욕실 타일까지 다 바꿔버릴까? 내가 이걸 싹 바꿔서 한번 화장실을 예쁘게 꾸며봐야겠다. 그래서 이제 와이프한테 자신 있게 얘기했대요. 내가 매트만 바꾸지 않고 욕실 바닥까지 딱 해볼게. 그랬더니 와이프가 표정이 네가? 이랬대요. <laughs> 그랬더니 남편이 갑자기 뭐가 생겼어요? 그 남편은 그게 문제. 오기가 생겼어요. <laughs> 오기가 생기니까 유튜브로 보니까 줄눈 뭐 그리기, 타일 붙이기 보니까 할만하더래요. 그래서 매트를 걷어내고 타일을 자기 손수로 부시기 시작하는데 큰일이 났어요. 이게 평평해야 되는데 기울어져 있고 한쪽에는 망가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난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유튜브 좀 보니까 아, 이거 할만한데 싶어갖고 다 뜯어버렸는데 이게 막상 두려운 마음이 확 찾아온 거죠. 그래서 한동안 그 상태로 두었대요. 그러니까 사모 옆에 있는 그 부인께서 얘기하기를 왜 계속 이렇게 상태로 있냐고 그랬더니 <laughs> 성도님께서 내추럴 감성이야. 요즘은 바닥 없이 써. <laughs> 그렇게 몇 달을 계속 버텼대요. 자존심이 상하니까 도저히 인테리어 업자는 못 부르겠고 자기가 하겠다고 했던 말은 있으니까 계속 몇 달을 버티다가 결국 난 못한다고 미안하다고. 그래서 옆에 부인이 인테리어 업자에게 전화해서 바로 전화했더니 반나절 만에, 하루도 아니고 반나절 만에 그걸 고치는 걸 보면서 자기가 참 어리석었다 이렇게 고백하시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성도님, 제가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문득 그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할 수 있다 생각하면서 도전하지만 결국 할 수 있다고 나아갔을 때 낙심이 확 빠지는 이유는 뭘까요? 할 수 있다는 감정으로 어설픈 도전을 했을 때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과 조건들이 우리를 괴롭히면 낙심이 우리에게 확 떨어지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거기에 자존심이란 거죠. 자존심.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할까요? 왜 이 절망의 시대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왜 이 절망의 시대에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절망의 늪에 헤어나오지 못한 이유가 뭘까요? 이 자존심인 거죠. 할 수 있다. 하나님께 나와서 저 할 수 없어요. 전 능력이 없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다는 거죠. 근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우리 1절과 2절인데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아멘. 이 자기 능력이 탁월한 사람은 자존심이 세요. 그러니까 한번 딱 꺾여서 절망의 늪에 딱 갔을 때 뭔 생각이 드냐면 하나님 앞에 자기 못한다, 자기 할 수 없다를 얘기하는 걸 자존심 상해하는 성도가 의외로 많더라고요. 의외로. 근데 처음부터 난 잘 못해요 목사님, 전 능력이 없어요 라고 얘기하신 분들은 그냥 하나님께 기도를 잘해요. 절망해서 금방 헤어나오는데 의외로 고집이 세고 의외로 능력이 많고 의외로 똑똑하신 분들이 꺾이고 나서 하나님 앞에 그걸 얘기하는 걸 참 못하는 거죠. 성도 여러분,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골리앗을 무너뜨렸던 사람이에요. 골리앗을 쓰러뜨렸던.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불렀던 군사의 용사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1절과 2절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제가 죽게 되었으니, 제가 지금 넘어지게 되었으니, 제가 능력이 없으니 하나님 나를 구해달라고 그 감정과 솔직한 마음을 가지고 무능력함을 숨기지 않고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절망의 늪에 빠져나오기 위해서 첫 번째 우리의 가져야 할 결단은 뭐냐? 겸손이에요. 난 할 수 없다. 주님이 해 주셔야 한다. 이것을 내어놓을 수 있는 용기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절망의 패턴을 깨뜨리기 위한 두 번째 단계는 뭐냐면 우리에게는 막연한 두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구체적인 기도를 해야 돼요. 구체적인 기도. 우리 절망은 대개 그냥 불안합니다. 이 절망의 감정을 돌아보면 마냥 불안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마냥 불안함을 그 모호한 공포 가운데 압도당하는 사람이 참 많아요. 그래서 다윗은 기도를 할 때 구체적으로 그 공포와 불안이 무엇인지를 이름 붙여 기도해요. 이름을 붙여서. 자, 3절, 4절, 5절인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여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두려움과 떨림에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자기의 두려움과 공포, 어려움을 그냥 힘들다고 얘기하지 않고 자기의 문제가 뭔지를 정확하게 이름 붙여 구체적으로 기도해요. 막연한 공포가 아니에요. 의외로 절망의 가운데 헤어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은 아까 말했던 왜곡된 해석 때문에 절망의 늪에 빠져있기 때문에 막연한 뭔가가 자기를 두렵게 하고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20절과 21절에 더 직설적으로 설명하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아멘. 가까운 관계에서 받은 상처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상처와 감정까지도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뭉뚱거려서 하나님 저 두려워요가 아니고 그 두려움의 이유가 뭔지를 확실하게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느 복음주의 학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절망감을 느낄 때 너무 막연하게 기도하는 경향이 있다. 하나님 저 너무 불안해요. 마음이 힘들어요. 물론 하나님은 다 아시지만 우리 자신을 위해서 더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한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은 이렇게 말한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여기서 염려를 구체적으로 명명하는 것에는 놀라운 힘이 있다. 이것은 단순한 영적 훈련을 넘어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이다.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의 글 뒤에 뭐가 나오냐? 뇌과학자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실제로 뇌과학자가 말하는 정서 명령이라는 언어가 있는데 그 명령에 보면 제가 그 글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사람이 자신의 감정을 나는 지금 슬프다, 나는 지금 화가 난다 말로 이름 붙이는 순간 뇌의 감정 반응은 가라앉고 이성적 조절은 살아난다. 그러니까 염려를 맡겨라 라고 할 때 그 염려를 구체적으로 그 불안함과 두려움과 절망을 구체적으로 맡기면 내가 무엇 때문에 절망하고 내가 무엇 때문에 슬퍼요 라고 하면 실제로 뇌가 감정이 가라앉는데요.
그리고 그 이성적인 하나님의 바라보심이 뇌가 스스로 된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뇌도 그렇고 이 복음주의 학자도 말하기를 정체가 모른 채 절망하는 마음의 불안에 우리가 휘감겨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이것 때문에 내가 두렵습니다. 이것 때문에 제가 떨리고 이것이 문제요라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실지 여러분을 통해 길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두려움 가운데 우리는 이름 붙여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 우리 한번 믿음으로 읽어봅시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그래서 우리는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성도 여러분, 저는 바라옵기는 우리 신년 감사 예배 때, 특별히 송구영신 예배 때 여러분이 드리신 또 여러분이 올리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제가 목양실에서 계속 기도해요. 근데 그분들 중에 구체적으로 기도하신 분들이 있어요. 구체적 기도문. 구체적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역사하실지를 기대하고 기도하지만 뭉뚱그려서 그냥 뭉뚱그려서 기도하는 건 저도 가끔 무슨 기도문이지? <laughs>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성도 여러분, 저도 기도문을 읽을 때, 기도할 때도 그런 생각이 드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체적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다윗도 이름 붙여 기도해서 절망의 늪에서 헤어나올 수 있다면 우리도 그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 하나님께 구체적으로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혹 결혼의 문제가 있거나 자녀의 문제가 있거나 재정적인 문제가 있거나 경제적인 문제가 있다면 그 상황과 마음을 숨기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강단에 설 때 늘 두려움 가운데 있어요. 준비된 걸 잘할 수 있을까? 사실 어제 있었던 일이죠. 마이크 소리가 하울링이 앵앵앵 소리가 너무 심해가지고 막 스스로에게도 화가 나고 준비한 것도 전달하지 못한 그런 마음. 그 감정이 오늘까지 이어질 수도 있겠지만 또 여기서 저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 두려움을 넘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저 구체적으로 기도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 기도에 역사하시는 것을 구체적인 응답을 받고 그 응답이 저에게 기쁨이 돼서 돌아가는 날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 자리에 있겠죠. 좌절하지 않고 낙망하지 않고 절망의 늪에 헤어지지 않고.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여러분께 어떻게 역사하시고 이끄시는지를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경제적인 문제가 있다면 기도하십시오. 자녀의 문제가 있다면 기도하십시오. 경제적인 문제를 떠나 또 여러분 상황 가운데 남편의 문제든 아내의 문제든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여러분이 흔들고 있는 불안과 두려움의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의 이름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라는 그런 기도의 문제가 아니라 정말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마음을 주님께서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우리가 너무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것에 구체적으로 꾸준히 기도하면 좋은데 꾸준히 기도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민망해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똑같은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께 계속 얘기해도 괜찮을까라는 거죠. 전 잘 모르는데 이 자동차 중에 그 와이퍼 자동 모드라는 게 있나 봐요. 제가 이제 글을 보다 보니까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이 와이퍼 자동 모드는 그냥 평상시에 운전자가 자동 모드 해놨다가 비가 오면 자동으로 와이퍼가 돌아간대요, 요즘 차는. 근데 그런 얘기를 가지고 어떤 목사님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요즘 우리나라, 요즘 우리 시대의 사람들은 와이퍼 자동 모드처럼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평상시에 기도 하나도 안 하다가 어려운 일 비가 좀 오면 그냥 기도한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다윗은 꾸준히 기도합니다. 구체적으로 기도해요. 우리가 늘 이 비가 올 때마다 와이퍼가 자동 모드가 되는 이유, 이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매일 아침, 점심, 저녁 하나님 말씀 가운데 머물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되는 거죠. 성도 여러분, 다윗이 얼마나 꾸준히 기도하는지를 17절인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아멘.
아멘.
아침, 점심, 저녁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왜 맨날 절망합니까? 왜 맨날 넘어집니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여러분 대부분이 핸드폰 여는 걸로 시작합니다. 핸드폰 여는 걸로. 저녁에 마무리할 때도 뭘로 시작합니까? 핸드폰으로 끝내시는 분이 많잖아요. 아침 저녁으로 핸드폰으로 끝내요. 여러분 마음속과 머리와 마음속에 대체 뭐가 남을까요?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 뭘 그렇게 열심히 보시고 뭘 그렇게 TV에다가 끝나는. 하나님 말씀으로 시작해서 하나님 말씀으로 끝나는 사람이 얼마나 있으면 참 좋을까. 우리 교회는 좋은 교회잖아요. 여러분 새벽마다 아침에 여러분 영상이 나가잖아요. 핸드폰 좋아하니까 영상 만들어서 주는데 제발 <laughs> 영상 좀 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이 없는 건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핸드폰 좋아하니까 핸드폰 보는 영상까지 만들어서 주는 교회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아침, 점심, 저녁 정 안 되면 영상 똑같은 영상 3번 보세요. 여러분, 주옥 같은 제가 쓴 거 아니에요. 제가 쓴 거라기보다는 거기에다가 복음주의 글에다가 50%, 제도 글 50% 반반 섞어가지고 다 한 거니까 제가 좋아하는 우리 목회자의 글들을 모아서 여러분 얼마나 저도 준비하면서 때로는 은혜 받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좋은 글들은, 좋은 묵상의 내용들은 반복해서 들을 때 여러 마음의 생각을 지배하고 정신을 지배하고 습관을 지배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불안은 왜 그래요? 늘 우리가 보는 것들이 불안의 요소들을 가득 담겨 있는 것들을 우리가 계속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근데 다윗은 그 불안, 절망의 늪을 해결하고 나오기 위해서 아침, 정오, 저녁에 하나님께 탄식하며 부르짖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 다윗이 가르쳐주는 절망의 패턴 깨트리는 세 번째 단계는 그 불안한 것들을 계속 내 문제를 내어놓는 기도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선포하기 시작해요. 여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내 속사람에게, 내 사람에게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선포하는. 여러분, 절망의 늪에 빠지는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왜곡된 해석을 가지고 계속 곱씹어요. 곱씹습니다. 일어나지 않을 일을 계속 곱씹은 거예요. 과거의 실수, 창피했던 순간, 미래의 걱정을 계속 앉아서 곱씹고 있어요. 마치 영화에 하나 정면을 정말 싫어하면서 계속 저 장면이 싫다면서 저 장면을 계속 얘기하는 사람처럼 그 상황을 곱씹고 곱씹고 곱씹는 거죠. 그 불안한 장면이 계속 머릿속에 곱씹어지고 상영할수록 우리는 절망의 늪에 절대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그 방향을 완전히 바꿉니다. 18절과 19절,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이다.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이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옛적부터 계시고 그들을 낮추시는 분임을 선언하고 있어요. 다윗을 대적하는 자가 많았지만 다윗이 그치는 전쟁 가운데 생명을 구원하신 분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심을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큰 핵심입니다. 우리가 절망의 늪에서 헤어나오고 절망의 그 패턴을 깨뜨리기 위해서는 계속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선언하고 고백해야 돼요. 다윗은 18절과 19절에 자기의 속사람에게 얘기합니다. 다윗, 정신 차려. 네가 믿었 하나님, 네 인생에 인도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너를 어떻게 구하는지 기억해야 돼 라고 계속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절망의 늪 가운데 여러분 혹여 절망을 만난다고 할 때 우리가 절망을 피할 수 없다면 오늘 이 세 번째만이라도 꼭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기 전에 우리 마음속에 계속적으로 내 이름을 호명하면서 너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야? 불 가운데서도 물 가운데서도 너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너의 하나님이야. 불안하고 낭망하지 마. 흔들리지 마. 하나님 너를 책임져. 너를 끝까지 인도해 라고 선언하고 선언해야 돼요. 이 절망의 시대 다윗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가장 큰 핵심은 바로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걸 네 마음속에 선언하라는 거예요.
성도님 한번 상상을 해봐요. 이 절벽에서 요 절벽 혹은 요 높이에서 요 높이로 줄 하나 놓고 곡예사들이 외줄타기를 하잖아요. 외줄타기를 할 때 종종 떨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떨어지는 사람. 이 떨어지는 사람의 특징은 바람도 아니고 관중들의 환호성도 아니라 시선이래요. 시선. 어디를 보느냐. 이 곡예사들도 줄에 집중하고 도착점에 집중하지 않으면 불안이 확 몰려온다는 그 끝모를 바닥이 불안함과 절망이 쫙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 머릿속에 계속 곱씹어지는 거죠. 떨어질 것 같아. 떨어질 것 같아. 떨어질 것 같아. 그러면 떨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옛날에 우리 목사님들이 참 많이 했던 그랜드 캐년을 건너갔던 닉 왈렌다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이렇게 건너갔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무섭지 않냐, 두렵지 않냐, 어떻게 건널 수 있냐 인터뷰를 했는데 그분이 그 인터뷰 기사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줄 위에 섰을 때 저는 결코 아래를 보지 않습니다. 제 시선은 오직 건너편, 저를 기다리고 있는 도착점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두려움은 선택이지만 위험은 현실입니다. 저는 위험을 존중하되 두려움에 시선을 빼앗기지는 않습니다. 이게 줄을 건너가는 이 곡예사도 도착점에 시선을 고정하고 이 줄에 고정을 하고 밑에 바닥을 쳐다보지 않았기에 그 길을 건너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위험은 인정하지만 절망의 그 두려움에 시선을 빼앗기지 않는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이 절망의 늪에서 혹은 이 인생 가운데 잘 건너갈 수 있을까? 우리의 튼튼한 줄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며 도착지까지 안전하게 인도하신 우리 아버지, 그 하나님을 여러분이 신뢰하면, 하나님을 확실하게 믿고 나아간다면 우린 절망에 빠지지 않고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 내 절망의 마음이 나를 지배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저는 선언합니다. 제 절망 가운데서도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바닥은 어디예요? 왜 여러분이 절망하고 왜 여러분이 흔들리고 왜 여러분이 불안하고 염려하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이 지금 그 바닥을, 절망의 바닥을, 그 두려움의 바닥을 쳐다보고 있는 것이죠. 아직 일어나지 않을 일을 만약 왜곡된 해석을 가지고 여러분 바라보고 있다면 여러분에게 찾아오는 건 뭐예요? 낙심입니다. 마음이 꺾이는 거예요. 아직 일어나지도 않고 지금 괜찮고 살만한데도 불구하고 나 깨어질까 봐, 나 불안하고 죽을까 봐, 건강 때문에 나 망할까 봐, 실패할까 봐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여러분이 판단하고 있으면 여러분의 마음이 꺾어지는 건 낙심이에요. 그리고 낙심을 찾아왔을 때 여러분에게 찾아온 건 뭐예요? 환멸이에요. 여러분 인생에 대한 환멸. 여러분, 저는 성도님들 만날 때마다 가장 마음 아픈 게 그 환멸을 겪고 있는 성도인 것 같아요. 오늘 하나님이 주신 이 아름다운 시간, 오늘 하나님이 주신 이 아름다운 귀한 시간에 부정적 생각과 나쁜 생각으로 하루 종일 곱씹으면서 자기 자신을 환멸의 덩어리로 만들어버려요. 그리고 과거에 사로잡혀 사는. 오늘 이 하루가 얼마나 귀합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귀한 하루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 아름다운 날 하나님이 주신 귀한 축복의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제발 하루를 환멸과 낙심과 절망의 날로 보내지 마시고 주님이 주신 귀한 날 아름답게 하루하루를 갖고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할게요. 칠흑 같은 절망의 밤을 기도로 뚫었던 한 사람이 있었어요. 1956년 1월 27일, 정확한 날짜, 그날의 부엌 한 구석에서 너무 마음이 무거워서 머리를 쥐어짜고 두 손으로 가슴을 쥐어짜면서 불안해했던, 절망의 늪에 빠졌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마틴 루터킹 목사님. 여러분 잘 아실는지 모르겠지만 당시에 몽고메리 버스 보이콧 사건이라고, 이제 인권을 위해 이 마틴 루터킹 목사님 하다가 그 다음부터 이제 협박들이 막 찾아오기 시작해요. 전화벨 소리가, 또 사람들이 찾아온, 너의 가족을 죽이겠다, 너를 죽이겠다. 뭐 엄청난 그 불안과 두려움이 목사님에게 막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아, 이 일을 어떻게 내가 감당할까? 할 수 없다. 그리고 그 부엌에 혼자 앉아서 머리를 쥐어짜고 불안한 가운데 담대하게 흑인 인권을 위해서 막 선포했던 목사는 사라지고 초라하고 나약한 한 남자가 부엌에서 막 울부짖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는 실패자예요. 낙오자예요. 저 사람들 앞에서 멋지게 외치는 그 모습은 제 모습 아니에요. 전 지금 죽을까 무섭고 우리 가족이 위협당할까 무서워서 지금 이 부엌에, 예배당도 아니고 이 부엌에 앉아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저 좀 살려주세요. 1956년 1월 27일 그렇게 하나님께 매달렸어요. 그때 마틴 루터킹 회고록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평생 경험해보지 못한 하나님의 임재를 느꼈다. 내면 깊은 곳에서 조용하지만 분명한 음성이 들려왔다. 마틴아, 정의를 위해 일어서라. 진리를 위해 일어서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세상 끝날까지 너를 결코 홀로 두지 않겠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의 연약함을 강함으로 만들지 않아요. 여러분, 절망의 늪에 있는 여러분을 향해 희망으로 건너주겠다고 약속하지 않습니다.
너의 환경과 상황을 바꿔주겠다 말하지 않아요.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여러분의 그 절망의 늪에 허우적거리는 여러분을 향해 하나님 말씀하시는 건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잡아 주겠다. 너와 함께하겠다. 너를 버리지 않겠다. 너와 이 끝까지 이 여정을 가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밤중에 부엌의 식탁처럼 절망에 무너지는 자리에 있는 성도가 있을까요? 숨이 가빠지고 계속 그 절망의 상황을 곱씹고 확대 해석하고 염려하며 재정의 위기와 자녀의 위기와 건강의 염려와 관계의 상처와 여러 가지 것들로 낙심으로 떨어져 환멸 가운데 절망의 늪에 허우적거리고 있다면 우리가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 저 할 수 없어요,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큰 위대하신 하나님이신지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